사월 사일 매일 성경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음, 문단을 요약합니다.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예수님을 빌라도에 넘겼다. 언제? 새벽에. 왜? 예수님을 죽이려고. 이 문장을 다르게 하자면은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새벽에 예수님을 죽이려고 예수님을 빌라도에 넘겼다. 이런 말이 됩니다. 이런 한 문장들을 이렇게 분석하면서 하나를 정확하게 인식하고 인지할 때 정확한 이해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문단은 대제사장은 예수를 판 유다가 돌려준 핏값에 대해서 너가 당하라고 거절하였다. 음, 가룟 유다가 이제 자기가 뉘우치고 아 이거 이 돈 나쁜 돈이다 하고 돌려줬을 때 성전에서 받지 않았다고 해요. 왜냐하면은 그것이 제 값인 것을 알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돈 역시 성전고에서 나간 돈이겠지요. 세 번째 문단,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주고 자살하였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헌금을 받지 않는 성전, 강제 헌금을 하는 유다, 헌금을 하고 자살하는 유다. <clears throat> 예, 참 우리가 그 헌금이라는 것은 매일 하는 거지만 헌금을 하고 자살하는 유다라고 하는 것들이 우리의 인지에 부닥치게 되겠지요. 어, 어, 왜 그렇지? 왜 그렇지? 이렇게 이제 하게 되는데, 그래서 좀 더 그 순서를 살펴보면 유다가 예수를 넘겨서 돈을 받을 것을 성전 지도자들에게 제안을 하고 유다에게 예수 판값을 어, 성전 지도자들이 지불하고 유다가 그 돈을 다시 되돌리려 하였고, 어, 그렇게 이런 과정들이 있습니다. 네, 여기서 그 헌금은 성전에서 나온 헌금이고, 그리고 그 헌금이 바로 어, 이렇게 성전에서 받지 않는 헌금이 되죠. 자, 이 우리 인간의 모순과 같습니다. 분명히 나로부터 나왔는데 어, 내가 부정하게 여기는 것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어, 이중적 논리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자기 인식이겠지요. 근데 이것을 전혀 모르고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인간의 태도에서부터 악이 계속 유지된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문단은 대제사장은 나그네 묘지를 하기 위해서 토기장에 밭을 샀다. 왜 샀냐면은 핏값을 성전에 두는 것이 옳지 않으므로 토기장에 밭을 샀습니다. 여기서 이제 또 우리 앞부분에 그 질문을 하는 것이 있습니다만은, 요게 왜 샀을까? 어, 그러니까 요, 요 부분들 볼까요? 어, 그리스도의, 왜냐하면 그, 그 나그네의 묘지는 아무도 돌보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또 성전에서 돌보는 것들, 그것이 그리스도의 자비와 긍휼로 하나님의 의로 해야 되는 것이 당연한데 어쨌든 그런 일이 이루어집니다. 그런 일이 이루어지는데 그것이 바로 어, 사람을 죽인 값을 가지고 한다는 것이지요. 겉으로 보기는 좋은 일을 하지만 그 또 내면에 보면 그게 악한 것이 되어져 있는 그런 종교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문단, 그들이 토기장이 밭값을 가격 매겨진 자의 가격 곧 은 삼십을 주었다. 이게 사람 매매한 가격이죠. 그래서 은 삼십을 주었다라고 말합니다. 자, 어떻게 가격이 매겨졌냐면은 매매한 사람의 가격, 예언된 말씀대로, 예레미야의 말씀대로, 주께서 명하신 대로. 음, 자, 우리들에게는 이런 것들이 기이하고 놀랍지만 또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본질을 아시고 또 예레미야를 통해서 예언하시고 또 예레미야 시대 때도 이런 일이 있었고 또 오늘도 그런 일이 있는 가운데 오늘 이 본문을 우리가 대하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게 주제를 찾아야 되는데 어떤 주제를 찾아야 될까 이제 해가는 과정들이 의문과 어, 질문, 그리고 질문을 통해서 나오는 것들을 가지고 주제를 찾아가는 과정이 중간 단계에 있습니다. 어, 물론 하나의 핵심을 정하고 그 핵심을 패턴화하면서 어, 적용을과 또 질문을 나 가질 수 있지만 어떤 경우에도 그 과정 속에서 질문은 되어지겠지요. 저는 이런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사람을 판 가격으로 토기장이의 밭을 산다는 내용이 성경에 예언되어져 있다라고 이제 하는 그 말씀, 그거는 이제 예언되어졌다는 것은 어, 모든 것에, 모든 시대에 다 적용되는 원리라는 것이겠지요. 그래, 팔려가는 자가 이루어 놓는 나그네와 같이 연약, 안, 악한, 약한 자들의 안식처가 그 나그 토기장의 묘지가 되겠지요. 그래서 어, 요셉에게는 팔려서 애굽에 가서 판 사람들 위해서 음식을 준비하고, 예수님은 팔려가면서 그의 돈이 묘지를 구입하게 하는 일들로 연결되어져 가는 것들을 보게 하십니다. 자, 그리고 그래서 이제 결국 주제를 이제 그냥 나그네 묘지를 준비하는 교회라고 하는 주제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나그네 묘지에 대한 개념, 나그네 묘지를 준비하는 이유, 나그네 묘지를 구입한 재정, 나그네 묘지를 구입하는 과정에 대한 성경적 예언, 이렇게 파트를 해봤는데요. 돌볼 사람이 없는 자의 죽음에 대해서 교회가 돌아봐야 되겠지요. 근데 그거는 그리스도의 긍휼과 자비의 표현이겠지요. 그리고 재정은요, 그 믿음으로 예수님에 대한 사랑으로 드려져야 되는데 불의한 사람을 매매한 값으로 해서 그 일이 이루어집니다. 근데 그것이 주께서 명하여진 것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것이 하나의 원리가 되겠죠. 원리. 어떤 원리일까요? 악한 자의 악함 속에서도 선한 자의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그러한 행위가 계속된다라고 하는 것들이 오늘 우리들이 또 특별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그런 믿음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다시 한번 다른 패턴을 해보면 이제 어떤 거룩한 사람들, 이제 지금 이, 이 그렇게 하게 되는 이유가 여기 한번 볼까요? 음, 어떤 거룩한 것입니다. 성전 지도자가 가진 가치관은 하나님의 거룩한 분이므로 거룩한 돈을 하나님께 드리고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성전 가룟 유다의 돈을 받지 않았는데 문제는 어, 그 돈이 성전에서 나왔고 또 그 돈으로 악한 일이 저질러졌고 또 그것으로 다시 그 돈이 돌아왔을 때 성전이 받지 못하겠다는 그런 자기 자신의 뚜렷한 잘못을 돈을 통해서 돌아왔는데 깨닫지 못한다는 겁니다. 근데 성전 지도자가 가진 것에 비해서 가룟 유다는 자신의 잘못을 깨닫지요. 사람을 판 자신과 은혜를 악으로 갚은 자신이 그 평가가 자살이지요. 그리고 그 가치관의 결과는 돈을 다시 성전에 돌려주겠다고 거절되었고, 어, 그리고 나그네 묘지를 구입하게 되는 결과가 나오게 되고 결국 자기는 죽음으로서 그 돈을 받지 않게 되는 거죠. 예. 그런 돈을 소유할 수 없다는 것이지요. 자, 오늘 그래서 성전 지도자와 가진 가치관도 거룩하고 가룟 유다가 가진 가치관도 거룩해서 이 제목을 어떤 어, 거룩한 사람들이란 주제로 한번 패턴화해 볼 수 있겠죠. 이런 것들이 이제 설교 제목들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성전 지도자들과 가룟 유다가 나올 수 있겠고, 사람들의 가치관들은 사람을 매매하는 것이 나쁨을 알고 그게 거룩함이죠. 예. 그래서 그런데 성전 지도자들은 그래서 사람을 매매하고 판 돈을 받지 않았고 가룟 유다는 사람을 매매한 돈을 거부해서 예, 죽음으로 자신을 제거한 거죠. 그리고 사람들의 행동은 성전 지도자들은 나그네 묘지를 구입합니다. 아, 그래서 그 거룩한 행위죠. 예. 가룟 유다는 자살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자, 자살했던 가룟 유다는 사람들은 뭐 지옥 갔다고 말을 쉽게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사람들이. 어, 그러나 어쨌든 그보다 더 악한 것은 성전 지도자들은 여전히 어, 성전을 운영하고 경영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의 행동에 대한 평가는 성전 지도자는 자비가 많은 종교 지도자로 거룩한 사람으로 보여지고 가룟 유다는 지옥 간 사람으로 볼 때에 예수님의 평가는 말했습니다. 나를 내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라고 하면서 음, 대제사장들의 악, 악이 더 크다고 말을 하고 있지요. 예수님을 죽도록 언호하고 그리고 죄로 인하여 고통받는 또 유다도 죽도록 방임을 하게 됐지요. 그래서 이제 어, 오늘 그런데 <coughs> 이것을 통해서 한 번 더 조금 더 생각해 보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거룩하죠. 어떤 단계까지 가야 됩니까? 할 때에 사람들의 행동에 대해서 어, 어, 어떤 것이죠? 예수님은 죄인으로서 사형수로서 죽임당함, 그렇게 이 사람에게는 죄인이지만 하나님에게는 의인이 되는 이 관계를 하고 있죠. 그게 어떤 거룩이죠. 우리는 요 사이에서의 그 하나님이 세우시가는 일들을 저는 어, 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요것과 요것이 관계가 되는 거겠죠. 음, 그래서 사람들의 행동들은 어떠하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할 때에 결국 예수님에 대한 어, 평가는 어, 나그네의 묘지를 죽음으로서 구입하게 됨. 사람들은 대제사장들이 구입을 했지만 사실은 그 돈은 예수님이 가져야 될 돈이죠. 왜냐하면 예수님 자신의 몸값이니까. 어, 그렇게 해서 이런 하나님의 거룩한 일들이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 인정하지 않아도 하나님 어, 앞에서 가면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죠. 능력으로. 어떤 능력? 심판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모든 걸 아시는 능력으로 이런 것들을 행하고 있고, 지금도 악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그 고난당하는 선한 자를 행위를 가지고 아름다운 일을 계속 해나간다고 봅니다. 그런 일을 이루어가기 바랍니다.